형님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온나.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이제 승계를 받아가지고 이제 하게 됐었지. 심리싸움이 아니에요. 우리끼리만의 진정들이 그 손님들이 원하는 바를 계속 이어주려고 해요. 그럼 내가 매일같이 남들보다 시세를 더 주고 샀다는 경우는 그렇지 해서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나는 안 돼요. 나도 장사해야 돼요. 매일매일 싸운다면 뭐 재미없고 <laughs> 즐겁게 나와요. 부산공동어시장 칠십육 번 장룡으로 갑니다. 지방의 재래시장에 저거 물건 보내주고 수출하고 부산의 소매장에 소매하시는 분들하고 재래시장 하는 거는 인천, 대전, 군산, 광주, 그리고 완도에 삼치나무는 한 번씩 보내고, 지방에 가는 거는 이제 고등어 위주로 많이 하고 수출은 삼치, 방어, 그리고 줄삼치, 그 정도로 많이 하고요. 보통 다섯 시 전에 출근해서 판장에 대강 어떤 거 뭐 뭐 났는지 이제 상황 판단해가지고 전날에 어항 보고가 전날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항 보고 보고 손님들한테 아, 이런 어종이 내일 많을 것 같아 전화를 드려가지고 말 손님들은 이제 어떤 물량 치고 어떤 거 대강 가는 걸 알거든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손님들한테 대해서 상세히 설명하고 경매 단가에 대해서는 전날보다 좀 비쌀 것 같아, 좀 흐를 것 같아 이야기 서로 이제 상호 맞춰가지고 좀 가격이 오늘 좀 사다 싶으면 더 많이 보낼 수도 있고 비싸면 또 수량을 줄일 수도 있고, 수출 같은 경우는 이제 정확한 숫자는 못 맞추고 컨테이너 맞추기 때문에 가격이 맞으면 이제 좀 많이 사는 편이고. 저는 집에서 놀 때 이거 보고 나오거든요. 제주 고등어를 이제 제일 좋게 보고요. 바다고기 같은 데는 저 육질이 좀 안 좋아서 좀 맛이 별로 좀 없어요. 여기 이백이십이라인데 이백이십이. 제주도하고 서해하고 붙었다 해서 서, 서해 가까운 고기라고. 오늘 씨알이 좀 잡히지. 전날 매대고에서 사봤는가 보고 또 신물인가 국물인가 봐서 이리 보면 가시가 안 일어납니다. 절단했을 때 보통 가시가 안 일어나는 편이지. 이제 선도만 좀 봐가지고 그렇지 이야기해서 질폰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쁘다 그러면 나쁘다 하고 들고 보내야 돼요. 막 이야기 하나 보냈다는 손님도 다음날 난리 납니다. <laughs> 또 먹이 먹었는가 안 먹었는가 보고. 지금 배째난 거 있니?
먹이도 없고 뭐 상태가 게, 괜찮네요. 예, 먹이 있으면 여기서 먹이가 노하기 때문에 이 배 부분에 표시가 좀 나거든요. 가져가는 상인들도 먹이 먹은 거를 좀 싫어해요. 냉동할 때는 이게 먹이 먹은 게 저거 한 삼, 사 개월 지나면은 이 노란 찐이 낀다 할까 그 먹이에 대해서 그게 부패되는 게 있어가지고 가공하는 사람들은 되게 싫어합니다. 임신한 같이 이렇게 볼록해요. 그리고 만져보면 여기 지금 들어갔잖아요. 이 먹이는 안 먹은 것 같아요. 엊그제 이백십여 구보다는 씨알이가 조금 잡니다. 배하고 등살이 좀 단단하면 단단하거든요. 배들이 해오는 스타일이 다 이래 있어요. 아침에는 못 봐서 선도를 보통 잘 갈려온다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 매번 이제 배 보고 얼음이 있는가 없는가 좀 보고, 야 이건 얼음을 많이 치가 오는 건가 하고. 이배가 선도가 더 좋네요. 아까 그거보다는. 등살이랑 만져보고, 예. 선도 안 좋은 거를 그냥 폭 만지면 폭 들어갑니다. 저 배가 좀 오래됐어요. 배 자체가 고령화돼가지고. 예, 운반선에 들어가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고 봅니다. 보통 이 아줌마들이 자기 성향이 대강 있거든. 그래가 같을 수도 있고 조금씩 차, 차이 날 수가 있어요. 이제 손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이 배 아줌마들은 크기를 다른 배보다 조금 크기를 조금 더 좋게 하고, 또 이 배는 다른 배보다 크기가 좀 작다. 개개인적으로 알고 있지. 그래 하면 보통 어가가 조금 높게 나가요. 무슨 몇 번이요? 야? 몇 번이라? 오 번? 오 번 말인데 원래 평상시보다는 씨알이가 잘합니다. 매번 저울 달고 이래 하는 이유가 아줌마들이 자동화 기기처럼 키로로 하는 게 아니고. 이 오 번 말이에요? 어, 예. 비슷해요. 음. 제일 중요한 게 이때는 이제 경매 단가하고 이제 선도하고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채물 보낼 때는 그날 따라 상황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이제 지방에 보낼 때 어제보다 좀 잡니다 하고 미리 이야기를 좀 하는 편이에요. 오 분 마리인데 엊그제보다 오십 그램 정도 살아. 갈사 마리가 사백 그램, 오늘 삼백오십 놓으니까 오십 그램 살거든요. 오늘 전체적으로 이런 시아리가 어제 이백십여 구에서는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팔 때는 우리가 그래 다 같이 팔아도 사는 중매인들은 거기에 맞춰서 이제 알아서 사요. 고기가 전반적으로 크면은 전체적으로 그날 크기가 좀 굵고, 크기가 작으면은 전체적으로 씨알이 살고 그래요. 아마 갈속하고 저 갈사 볼 것 같아요. 제가 오래된 거는 지금 한, 제가 중매 삼십 되니까 한, 한 이십, 한 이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판단은 이제 현장에서 다 맡겨. 제가 물건 보냈을 때 물건에 대해 사자가 있으면 이제 마찰이 돼요. 손님자 용도에 맞지 않았을 때라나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가 차이가 난다 싶으면 전화 안 하고 물건 보냈는데, 야 어제보다 물건 나쁜데 왜 전화 안 했냐고 이제 그런 하는 거지. 그 물건이 이제 소중히 다 되면 말 안 하는데 그 물건이 이제 팔다 남으면 이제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한 번씩 해요. 그럼 다 맞출 수는 없거든. 그게 우리 손님들이 또 남는 사람이 있거든요. 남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이제 또 몇 개 얻어가지고 손님한테 보내고, 다른 중매인들한테 요 몇 개 남아요 뭐 물어봅니다. 경쟁 상대면 협력관계인 거지.
구칠 가르자, 구칠, 구칠.
자, 자, 아, 여 왔네, 여 왔네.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 뭘 됐다. 나 저 앞으로 내겠다.
이등하면 내 이등 했어, 됐어. 여보세요?
몇 개 줄까? 정사님 삼치 한 점만 주라. 한 점만, 한 점만 주라. 저 대구 있는데 한번 가봅시다. 대구. 하, 하루도 된 거지. 어제 풀어야 했는데 안 풀었으니까. 일 다시 오에 있는 방어가 정상적으로 하면 어제 작업이 돼야 되는데 소량이다 보니까는 하루 배에서 재고해놨다가 우리가 이야기하기로는 이제 구물이라고 하지, 구물. 거래처의 용도에 맞는 물건이 최선이 되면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 물량이 이만큼 되는데 최선이 돼가 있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지. 방어 모르겠어요. 전화해봐야 돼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고등어는 뭐 저 씨알이가 뭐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나오는데 그거 뭐 단가가 오늘 비싸게 나올 것 같고요. 방어가 다섯 마리짜리 있는데 오 킬로에서 육 킬로그램 그래 나옵니다. 상대 다섯 마리 단계에서. 근데 하루 세 군데 뭐 괜찮네요, 선도는. 가격 사면 하고, 예. 알겠어요. 한번 봐볼게요. 방어 수출하는 손님이에요. 우리 필요한 게는 한 삼 킬로그램 정도 필요하거든요. 이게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좀 싸게 나오면 사고, 지금까지 제약도 많았다 이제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이제 우리 사는 가격이 보통 있어요. 그래, 거기에서 맞춰서 좀 싸게 놓으면 사고, 너무 비쌀 것 같으면 사지 말고. 높아지, 높, 높아지, 높아지지. 오늘 숫자가 없으니까. 고등어 두 배 있는데, 예. 십 미짜리는 다 합해가지고 한 열다섯, 스무 개, 서른 개나 될 거야. 씨알이 많이 잡니다. 제주하고 그 흑산 사이 거야. 예, 뒤에 들어올 건 없고요. 예, 아빠도 그렇고, 예. 큰 거는 스무 마리, 그것도 오늘 저 십오, 육만 원 더, 더 나올란가. 숫자가 없어야. 스물네 마리도 우리 통 담을 거라니까. 아까 그 사 번 마리로 해야 되겠네. 갈고로. 오 번 마리가 그 갈사가 자라서 보통 스물여섯 마리 담아보는데 오늘 씨알이 자라가 한 서른 마리나 담아야 되니까 서른 마리짜리 안 팔린다고 하지 말아네. 비싸도 아마 해야 되지 싶은데. 비싸면 이제 백 개 갈 거 이제 뭐 한 팔십 킬로그램 한다든지. 어째 고등 다 팔았어요? 또 오늘 요 지금 났는데 어제는 씻고 이십육 미도 안 되고 이십삼 미도 많이 비쌀 것 같아요. 짜리 이십 미짜리 칠, 칠, 팔만 원 먹을 것 같은데. 삼치는야? 첫째 여덟 마리 담을까? 숫자 좀 많이 났어요. 많이 났는데 가격이 어쩔랑가 모르겠네요. 처음 들어와가지고. 저 여덟 마리 담아야 되겠어. 고등어 하지 말고, 예, 고등어를 하지 말라네. 삼치 몇 개 해보라는데, 뭐, 이것도 가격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수요 공급 요청에 따라 가지고 공산품은 우리 생물이잖아요. 생선은 마음대로 찍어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그날 두란 물량하고 우리가 지방에 보내는 물량하고 가공 공장 가고 마트 가고 분배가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제 가격 차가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고. 냉동하는 사람이 그 물건을 흡수해 가면은 생물 가는 데는 그만치 줄어들잖아요. 비축 물량이 있어야 되니까는 좀 비싸죠. 조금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지. 나, 나가서 어필합니다.
중매인하고 경매사하고 그 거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손 못 봤냐면서 앞전에도 못 봤는데 니 또 왜 그러냐. 이제 그래도 다 이름만 팔고 이번 새로 팔아라 하든 한다든지 강력하게 어필해가 할 수도 있지. 이 고기가 다른 어종하고 섞이고 좀 세를 장기가 하니까 어필하면 다음에 제가 경매해드릴게요. 해가지고 그 자리에 다시 경매를 하지. 선사 직원하고 물건을 봅니다.
경매사도 자기의 스타일이 틀려서.
선호하는 경매사는 뭐라고 나눠 가지고 잘해준다고. 적정가에서 떠나주는 경매사는 너무 호가를 높게 부르는 거예요. 어제 사만 원, 육만 원 나던 고기가 팔만 원 이래 나가잖아요. 그러면 저도 이제 손님한테 보내는데 어찌될 수 있어 사는 거고요. 그래서 사다 보면 막 혼자 떨어지는 거 있거든. 집 보면 바가지 <laughs> 생각하는 느낌도 들고. 그래서 이제 어불라주라고도 하고 팔만 원짜리 내가 잠시 손을 잘못 내서 좀 새로 팔아주서 하면 비있는 선사하고 이야기해가지고 새로 팔아 다시 경매하는 경우도 있어요.
혼자는 혼자라 혼자.
아, 이거 혼자.
혼자 바르면 안 돼요.
아, 맞다.
예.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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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야, 우라주라니까, 그래.
서른 몇 개는데.
그러니까 매일같이 남들보다 시세를 더 주고 샀다는 경우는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끼리만의 이제 신정끼리, 우리끼리만 자부한다.
에헤이.
중매인들이 이제 우리가 팔십육 명이다 되는데 이 사람은 수출만 사는 분이다. 이 사람은 수출 내수도 한다. 하면은 이제 마트 한다. 재래시장도 보낸다. 내가 알거든요. 이 경매사가 이제 호가를 부르면은 헐 때 사고 싶은데 옆에서 하게 되면 우리는 심리도 모르게 막 자동적으로 막 쉽게 해서 이제 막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십만 원짜리가 다음날 한 십이, 삼만 원 갔다. 중매인들 갑자기 손을 다 빼는 경우가 있어요. 서로가 비싼 걸 알거든. 마리가 잘 자나요. 가공 공장에는 조금 세게 가고 나머지는 막 그냥 그런 대로 가고, 소소고 갈소고 갈고 그런 거는 지방하고 마트하고 이제 시장에서 파는 물량이기 때문에 연 단가가 차이가 많이 나고, 가공 공장에서 아침에 이 고기를 바로 가서 작업을 할지 그거 지금 작업한다 그러면은 이 가격을 우리 오늘 현재 현 시가대로 사야 되는 거예요. 대개가 바로 작업할 수 있게끔 하기 때문에 뭐 시세를 맞춰서 다 가고 비싸게 살 수도 있다는 그 말이지. 가공공장 가고 나면 이제 다른 사람 용도가 뒤에 안 나타나면은 수출하는 사람이 대기 중에 있어요. 이 마트는 장가 안 가거든요. 마트도 보통 뭐 삼백오십 이상만 많이 가고, 어제는 없었고 전날에 한 뭐 삼만 개 정도 났는데 오늘은 한 사오백 이상은 숫자들이 없어가지고 많이 비쌀 것 같아요. 도구라고 한 칠백 그램, 천 그램짜리는 오마카세라고 일본식 그 초밥집에 요새 들어가가지고 오늘도 뭐 한 사오십만 원 갈 것 같은데. <laughs> 사오십만 원 더 나갈든지 그럴 것 같은데.
오십만 원 더 안 나가겠나?
예, 한 상자에. 백오십 배에서 이백 그램 흐름 살 게 오늘 헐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옆에 가, 옆에 가! 예, 샀다, 샀다, 샀다. 이리 와라. 다리소고 삼 분 마리. 그거 십이만 원 주고 열두 개 사고, 사 분 마리인데 그거 여섯 개짜리 둘이 어불림 해가지고 열두 개 하고, 뒤에 또, 또 아홉 개 또 얻어가지고 작업하고 있어요. 둘이 어울리시면 스물네 개 하면 되는데 세 어울려가지고 모자라가지고 뒤에서 몇 개 얻었지. 그날 수량 우리가 맞춰줘야 돼서 수량을 잠깐 맞춰가지고 삼촌이 저 한 줄 얻은 거지. 아침에 한 줄 부탁하고 가, 갔거든요. 내가 한 줄만 부탁해가지고 세 사람이 어울려가지고 이긴 사람 이래가지고 이제 순서대로 가져가는 거야. 동시에 경매 안 되니까는. 방어는 단가가 애매모호해서 <laughs> 알았어요. 지금 여덟 마리짜리 사야 되는데 다섯 마리짜리인데 가격이 좀 흐르면 되는데 비싼 편이다. 마리 네, 여덟 마리 일곱 개. 사만 오천 원. 부산에 가는 거야. 삼치도 군산하고 인천하고 고등어 대전. 하주반들이 내가 어느 거 샀다 이야기해주면은 도와줘야. 저한테 딸린 분유반들이 있어야. 다 담고 나면 이제 숫자 세가 제가 이제 지방에 이제 어떻게 보낼란지 그거 이제 해가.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이제 승계를 받아가지고 하게 됐어요. 구십삼 년도 들어와서 중매를 하게 됐어요. 형님이 소매하고 지금 모친도 나와가 동생도 지금 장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많이 샀을 때가 한 육십억 정도 산 것 같아요. 구십 년도 돼야 아마 그래 했을 거예요. 지금 지금 한 이십 몇 년째 한 삼십억에서 사십억 그래 왔다 갔다 사고. 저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손님이 한 분 계시지. 그러니까 수출한다는 손님 있잖아요. 보고 자기들이 지금 다 수출하는 손님 보고 자기들이 키로 달고 물량하는 거 다 보고 끝날 때까지 보고 가거든요. 이십 몇 년 됐는데 아무도 안 오고 제가 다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좀 보면 좀 놀란달까? 믿어서 그래 하는 거지. 그 수출하는 손님이 드문 경우지. 왜 그런가 하면 즉 생물은 다음날 물건을 볼 수가 있잖아요. 제가 사준 이 물건도 크렘에 안 걸렸다는 이야기지. 그게 제일 뿌듯한 것 같네요. 아, 오늘 사오나면 그냥 뭐 오늘 하루 이거 끝났다. <laughs> 기분이 좋지.